여러분 안녕하세요. 켈리정입니다. 이번 달도 어김없이 저 LC 진리 켈리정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후기 특강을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어떻게 시험 다들 잘 보고 오셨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오늘 좀 날씨가 더웠죠. 그래서 그 왜 더운 날은 또 에어컨을 끄죠. <laughs> 그래가지고 시험장이 너무너무 덥고 막 문제를 풀다 보니까 답답해지고 이래서 나중에 한 파트 3, 4 정도 될 때는 거의 정신이 혼미해졌던 것 같아요. 여러분, listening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잖아요. 1번부터 100번까지 끝까지 집중력 유지하는 거, 그것만 우리가 좀 해줘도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참 날씨가 안 도와줬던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날씨 더 더워지기 전에 토익 이제 한번 끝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자, 오늘 잘 못 봤다 하더라도 오늘 나왔던 그런 표현들을 우리 같이 한번 짚어보면서 다음 달에는 이제 정말 확실히 토익을 졸업할 수 있도록 저와 함께 실력을 한번 다져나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뭐 전반적인 난이도는 평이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가장 어려웠던 파트를 한 파트 꼽자면 파트 1이 되겠습니다. 자, 파트 1이 오늘 어려웠던 이유는요. 좀 익숙하지 않은 단어들이 등장을 해서 조금 어려웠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하지만 그 몇 문제 빼고는 나머지는 좀 이제 토익에 자주 나오는 그런 단어들, 제가 수업 시간에 많이 짚어드렸던 그런 단어들이 많이 등장을 했어요. 각각의 장소별로 자주 등장하는 그런 단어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런 아이들을 잘 암기를 해주시고 문제풀이에 적용을 해주신다면 큰 무리가 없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달도 어김없이 어떤 동사의 상태와 동작을 구별하는 그런 표현들 또 등장을 했고요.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 아무리 어려운 표현이 나와도 제발 당황하지 마시고요. 정답이 아닌 보기들을 하나씩 버려내는 그 소거법 있잖아요. 하나씩 버리는 소거법을 이용해서 문제를 잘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핵심 표현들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치에 앉아 있었던 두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들은 서로 옆에 앉아 있었기 때문에 they're sitting next to each other. 뭐 이런 표현들 정답으로 무난하게 나올 수 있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앉아 있는 모습을 묘사하는 그런 표현들이 자주 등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참고적으로 이제 그들은 서로 마주 앉아 있다라는 표현으로 they are sitting opposite to each other. They're sitting across from each other. 뭐 이런 표현들. 이런 표현들이 이제 또 정답으로도 나올 수 있는 표현들이고 또 마주 앉아 있으면 서로 얼굴을 맞대고 있는 거기 때문에 they're facing each other. 뭐 이런 표현들까지도 충분히 정답 가능하더라라는 거 잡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대표적인 상태 동작 혼동을 주는 아이가 누구였냐면 남자가 넥타이를 이미 착용하고 있는 상태였는데 상태 동사 wearing이 나오지 않고 trying on이 나오면서 요거 상태 동작 구별하지 않고 시험 보셨더라면 틀릴 수밖에 없었던 오답 함정, 그쵸? 요런 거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는 계속 계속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열심히 행하고 있는 동작이 보일 때는 trying on, 완벽하게 입고 있는 상태일 때는 wearing, 이런 표현들 미리 정리를 하고 들어갔었어야죠. 그쵸?
그리고 오늘 조금 이제 어려운 단어가 뭐가 있었냐면 그 잔디 깎는 기계를 사용하고 있었던 남자 기억나세요? 거기서 그 남자가 잔디 깎는 기계를 이렇게 잉 돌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여기서 maneuver, maneuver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요건 바로 조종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요건 이제 토익에서 자주 안 나왔던 단어, 익숙하지 않았던 단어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당황하셨지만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나머지 보기들이 너무 정답이 아니니까 이게 정답 되는 거잖아요. 하나하나 버리다 보면 결국엔 이해 안 가도 남는 게 정답이라는 거 기억하면서 하나씩 버리는 연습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보통 뭐 이렇게 잔디 깎는 기계를 사용하고 있거나 뭐 어떤 기계 같은 걸 작동시키고 있을 때 정답으로 사실 자주 나오는 표현은 operating이나 아니면 using 같은 표현들이 사실 정답으로 자주 나오죠. 그 밖에 오늘 등장했던 maneuver라는 표현까지 여러분들 잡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자리가 보였습니다, 여러분. 그림 속에 자리가 나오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이 표현. 자리가 차 있을 땐 occupied, 자리가 안 차 있을 땐 unoccupied. 여기에는 자리에 한 사람도 앉아 있지 않았기 때문에 unoccupied가 정답되는 그런 유형이었죠. 그쵸? 자, 근데 요게 어려운 이유는요. 훅 지나가면 이게 occupied인지 unoccupied인지 잘 구별이 안 가기 때문에 어려워요. 그러니까 토익이 매달 내는 거예요. 여러분, 요게 occupied인지 unoccupied인지 잘 구별이 안 가더라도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 하나씩 버리다 보면 남는 게 정답이더라. 파트 1은 정답을 찾으려고 노력하지 마시고요. 오답을 버리려는 노력을 더 많이 하셔야지 10문제 다 맞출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십니다. 자, 그리고 후반부쯤에 물가 위에 다리가 나 있었던 그런 사진 보이시죠? 그쵸? 여러분, 다리가 보이잖아요? 그러면 이 동사 기억해 주세요. span 이라는 동사 기억하세요. span. 자, span이라는 건 무슨 의미냐? 가로지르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다리가 span, 가로지르고 있다. A body of water, 물을. 그쵸? 자, 물을 다리가 가로지르고 있을 때, 다리가 나 있을 때 span이라는 동사 기억하시면서 또 하나 토익 핵심 어휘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파트 2로 넘어갈게요. 자, 오늘 파트 2 난이도는요, 뭐 그냥 평이했습니다, 여러분. 항상 토익에 자주 등장하는 그런 패턴들이 또 나오고 또 나오는 그런 아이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각각의 분포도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의문사 의문문이 뭐 작년까지만 해도 15문제씩 차지했지만 한 문제 한 문제 조금씩 줄고 있다라는 거. 왜냐면 의문사 의문문이 좀 가장 쉬운 난이도에 속하는 그런 문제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 대신에 많이들 어려워하는 일반 의문문이나 평서문 같은 아이들의 어떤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 파트 2를 다 맞으시려면요. 요런 스킬들 기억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자, 의문사, 의문문일 경우에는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에 해당하는 그런 육하원칙 문제들 있죠? 요런 아이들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첫 단어를 꼭 집중해서 들어주시고요. 어김없이 when과 where이 혼동되는 그런 문제들 많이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when인지 where인지를 잘 들어주시면서 그 뒤에 동사까지 사실 잘 들어주시면은 이게 when인지 where인지 첫 단어 조금 못 들어줘도 어느 정도 유추가 가능하거든요. 이런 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난 몰라 이번 달에 정답 하나 등장했었죠. I don't know, I don't know 이런 거 나오면 정답으로 반겨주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밖에 변형된 난 몰라 패턴들 제가 매달 강조해드리고 있습니다. Ask, check, it depends on, it's up to. Ask, check, it depends on, it's up to. 이런 표현들은 여러분들이 정답으로 반겨줄 수 있어야 되더라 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시제가 일치되었는지 확인하시고요. 주어가 일치되었는지, 오늘도 주어 불일치된 아이들 하나씩 버리다 보니까 정답되는 아이들 상당히 많이 있었거든요. 시제 주어 일치 여부를 확실히 잡아주시고 유사 발음은 웬만하면 버리자. 오답될 확률이 90% 이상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버리면 정답이 남더라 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핫한 스킬 하나 알려드리면요. 자, 평서문은 되묻거나 맞장구 칠 때 정답으로 상당히 많이 나온다. 평서문은 되묻거나 맞장구 칠 때 정답으로 반겨 주십시오 라는 걸 오늘 공식으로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몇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매뉴얼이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라고 장소로 물어봤을 때 꼭 장소로 대답한다라는 어떤 공식은 없습니다. 세라가 가지고 있어요 라고 사람 이름이 장소를 묻는 where의 질문에도 어울릴 수 있더라 라는 거 오늘 기억하시고요. 자, 그 accountant가 audit을 finish 했니? 라고 물어봤을 때 여러분, 자, 저의 수업을 잘 집중해서 들으신 분들은 아마 이 문제도 쉽게 고르실 수 있었을 텐데요. 자, 경험이나 완료된 상태를 물어보는 have 괜찮아요? 자, 경험이나 완료를 물어보는 have는 not yet이 정답으로 자주 나오더라 라는 패턴 암기. 괜찮아? 한 번 더. Have not yet, have not yet. 요런 패턴들 암기하시란 말이에요. 자, 넘어갑니다. 자, 난 몰라, 난 몰라 여전히 정답으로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의 비즈니스 contact가 누구냐? I don't know, but I'll check. 난 모르지만 확인해 볼게. Check, check, check. 나오면 정답으로 반겨주십니다. 자, 다시 한번 상기시켜 보도록 할까요? Ask, check, it depends on, it's up to. Ask, check, it depends on, it's up to. 요런 표현들 정답으로 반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오늘 평서문이 세 문제 등장을 했었는데요. 평서문에는 정답으로 자주 나오는 패턴들이 정해져 있다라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었죠. 예를 들자면 나 몇 주 전에 영화 봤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어 그래? 그거 어땠어? 라고 되묻는 거. 이 되묻는 거 정답으로 자주 나옵니다. 자, 뭐 가게에 왔나 봐요. 그랬더니 세일을 왕창 하나 봐. 와, 여기 세일 가격 진짜 엄청나다 라고 얘기하니까 맞아, 그렇지 않니? 맞아, 맞아 라고 맞장구 치는 이런 패턴들, 요런 패턴들을 평서문이 상당히 정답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요즘 핫한 요런 구문들을, 어떤 패턴들을 잘 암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building superintendent라는 표현이 등장을 했는데요. 요거는 토익에 많이 나오지 않은 단어라서 여러분들이 좀 덜 익숙했던 그런 단어일 것 같습니다. 자, 무언가가 고장났을 때, 뭐 maintenance department 이런 건 잘 아시죠? 그렇죠? maintenance. 근데 그 maintenance 대신에 오늘 나왔던 게 building superintendent, 호텔 건물 보수 관리를 책임지는 사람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뭔가 고장 났을 때 이런 사람들을 부르면 아주 적절하겠죠. 자, 토익에 나왔던 단어니까 또 언제 등장할지 모르기 때문에 또 확실히 잡아주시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요. 새로운 비서를 고용했니? 라고 물어봤을 때, 어제부터 일 시작했어요. 라고 우회적으로 대답하는 거. 새로운 비서를 고용했나요? 네, 고용했습니다. 라고 깔끔하게 대답하지 않고 어제부터 일을 시작했습니다. 라고 돌려서 말하고 있잖아요. 결론적으로는 네, 고용했고요. 어제부터 일 시작했습니다. 라고 부연 설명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우회적으로 대답하는 패턴들도 익숙해지셔서 토익의 파트 2의 어떤 경향을 잘 숙지하시고 시험장에 들어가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으로요. 산 정상의 경치가 참 좋다라고 말합니다. 그럴 때 정답으로 나올 수 있는 표현은 아, 거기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리죠? 라고 되묻고 있습니다. 어때요? 평서문 되묻기, 평서문 되묻기 패턴을 조금만 암기해줘도 한 달에 두 문제는 여러분들이 거저먹고 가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자, 평서문은 되묻거나 평서문에는 맞장구 치는 요런 패턴들 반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선택의문문. 여러분 선택의문문 뭐 그렇게 어려운 파트는 아니죠. 이제 or이 들어가는 이런 선택의문문에서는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유사 발음이 정답될 수 있더라. 제가 아까 초반부에 말씀드렸는데 유사 발음은 약 90% 이상이 오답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그 나머지 10% 중에 요게 여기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쵸? 선택 의문문 중에서 택이랄 때는 유사 발음 정답되더라. 요거 빼고는 나머지는 다 오답이라고 기억을 해주셔도 큰 무리가 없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 사무실에서 만날까요? 아니면 공장에서 볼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공장에서 봐요. 라고 둘 중에 하나 택 1 할 때는 유사 발음이 정답될 수밖에 없더라라는 거 여러분들 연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짚어드리고 싶은 거는요. 자, which 문제는 한 달에 한 문제씩은 꼭 나오죠. 그래서 which는 the one으로 그냥 건지는 이런 거저 문제들 공식 암기하시면서 한 달에 한 문제씩 꼭 맞추시기 바랍니다. 자, which the one, which the one 이런 패턴들 꼭 암기를 하시고요. 자, 그럼 파트 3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파트 3는요, 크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제 속에서 키워드를 잘 잡고 A, B, C, D 보기들까지 모조리 꼼꼼하게 다 읽으셨더라면 많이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고요. 어김없이 역시나 동의어에 반응을 해주는 그런 문제들도 간간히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동의어로 나오는 그런 문제들 다 맞추시려면 역시나 단어 싸움이더라. 자, 아는 만큼 들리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기출 핵심 어휘들을 암기해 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일단 조금 어려웠던 문제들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 화자들이 일하는 부서를 물어보는 질문들, 그러니까 이 말하고 있는 아이들의 정체를 묻는 그런 문제들 상당히 많이 등장을 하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부서명들이 짤막짤막하게 보기 4개에 나오기 때문에 이 짤막짤막한 보기들일수록 여러분들이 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보기가 짤막짤막하면요, 이거 대화 속에 2개에서 3개 정도는 다 나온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우리가 문제 속에서 키워드로 잡았던 그 화자들이 일하는 부서를 찾아내는 이런 질문에서 다 나올 때 여러분들이 오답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대화가 어떤 내용이었냐면 accounting 부서에서 누구누구한테 전화가 왔다. 근데 얘네들이 이메일 수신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자가 뭐라 그러냐면 이게 이제 핵심 힌트인데 그 문제 우리가 어제 해결하지 않았니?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러고 그럼 결론적으로는 이 대화를 하고 있는 아이들은 accounting 부서에 있었던 이메일 수신에 관련된 문제를 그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아무리 봐도 정답은 technical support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쵸? 요런 거. 이런 게 이제 accounting이 나왔다고 해서 정답 처리하고 넘어가 버리면 틀린다라는 거예요. 이제 요런 거. 남들이 틀릴 때 내가 맞추면서 이제 점수를 팍팍 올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계속 꾸준히 노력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조금 더 노련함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떤 한 여성이 회사에 전화해서 자기가 엔지니어링 포지션에 관련돼서 자기가 인터뷰를 받는데 그 인터뷰한 회사에서 연락 주기로 한 날짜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연락이 안 와서 답답한 마음에 회사에 먼저 전화를 했죠. 그래서 여자가 전화한 목적은 job application에 대해서 물어보려고 했다라는 거. 뭐 여기까지 크게 문제가 없었을 것 같은데 연락이 연기된 이유는, 연락이 delay된 이유는 다른 지원자들과 스케줄을 잡는 데 있어서 뭔가 좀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이었다라고 남자가 설명을 했었죠. 이런 것도 그냥 대부분 들리는 게 정답이었지만 정신줄 0.1초라도 놓고 있으면 훅 지나가 버리기 때문에 listening에서는 아무래도 집중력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계속 기억을 하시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factory tour를 하자고 여자가 이야기를 했는데요. 남자가 미안한데 나 그때는 out of town 일 거야. 이 out of town이 정답이었는데요. 아, 귀로는 어떤 표현이 들렸냐면 I'll be in Canada. 나 캐나다에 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는 캐나다에 가 있기 때문에 우리 동네에는 없을 것이다 라고 연결하는 out of town이 여기는 연결되는 정답이었다라는 거죠. 그쵸? 이런 식으로 우회적인 표현, 이런 식으로 동의어를 잡아주는 이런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순발력 있게 잡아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이 공장의 assembly line, 그 조립하는 생산 라인 있잖아요. 그 조립 라인을 assembly line을 이제 모두 다 computerized, 이제 컴퓨터화했다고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컴퓨터화했다라는 말이 바꿨다라는 말로 modify랑 연결이 된 요런 거 이제 동의어의 반응을 꼭 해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서점에서 책을 찾고 있었던 한 남자와 서점 여직원의 대화 기억나시나요? 자, 남자는 책을 찾고 있다 그랬는데 그 책이 sold out 됐다 그랬잖아요. 그쵸? 그런데 여러분, 요런 재고가 다 떨어졌다라는 말은 토익에 거의 매달 등장하는 핵심 어휘 아닙니까? 요런 걸 암기를 해주셔야죠. 귀로 sold out이 들리는 순간 여러분들 ABCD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다가 연결된 단어가 바로 unavailable이잖아요. 그쵸? 요런 거 확실히 암기해 주셔야죠. 자, sold out, unavailable, out of stock까지 연결하세요. Sold out, unavailable, out of stock. 요런 거는 이제 매달 나오는 핵심 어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암기를 해 두신다면 매달 한 문제씩은 얻어 걸릴 수 있겠더라라는 걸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대화에서 뭐 자기 사촌이랑 얘기해 보겠다라는 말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귀로는 어떤 표현이 들렸냐면 I'll talk to my cousin. 나의 cousin과 I'll talk, 이야기해보겠다 라고 했을 때 보기를 보고 있을 때 이야기하다라는 동사로 가장 어울리는 거는 consult 였고요. 사촌이라는 표현의 cousin과 가장 잘 어울리는 건 relative였죠. 요런 거 딱딱딱딱 연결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순발력은 동의어를 많이 암기함으로써 생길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파트 3에서는요. 그 질문에 그 제공된 사항을 물어보는 거. 자, 즉 질문에 offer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을 합니다. 자, 여러분, 질문에 offer가 있잖아요. 이건 이제 제공을 하는 거예요. 내가 상대방을 위해서 해주겠다라는 거죠. 요런 아이들의 정답 단서는요, 계속 계속 나오는 게 한정되어 있습니다. 질문에 offer라는 단어가 보이면요, 귀로는 어떤 정답 단서가 들릴 거냐면, 내가 해줄래, I will. 내가 할 수 있어, I can. 내가 하게 해줘, let me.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 표현이 있는데요. 오늘은 오랜만에 등장을 했습니다. 내가 해주는 게 어떨까라는 표현으로 why don't I 라는 표현이 등장을 했었죠. 여러분, 질문을 보는 순간 이 질문에 해당하는 정답 단서는 어떻게 나올 것인지를 미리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셔야지야만 우리가 조금 더 쉽게 정답에 가까워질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공식 암기할까요? 질문에 offer가 보이면 귀로 들릴 수 있는 네 가지 표현 연결하십니다. I will, I can, let me, why don't I? I will, I can, let me, why don't I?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으로 파트 4 한번 제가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파트 4도요. 난이도는 중 정도로 볼 수가 있고요. 크게 어렵지도 또 그렇게 크게 쉽지도 않았던 그런 문제 유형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고요. 일단은 대부분은 그냥 들리는 게 정답이었기 때문에 그냥 들리는 게 정답이었던 아이들은 짚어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동의어로 연결된 아이들이 있었나 그런 아이들 한번 살짝살짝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지문에 어떤 말이 들렸냐면 dinner reservation, 저녁 예약을 5명에서 6명으로 바꾸겠다라는 말이 나왔었거든요. 여기서 저녁 예약이라는 dinner reservation이라는 단어가 들리는 순간에 이 장소는 레스토랑이구나 라는 걸 순발력 있게 연결시킬 수 있어야 되는데요. 그쵸? 여러분, dinner reservation, restaurant 당연한 거 아니에요? 또 레스토랑이 정답이 되려면 여기선 그렇게 안 들렸지만 뭐 테이블 이런 말 들려도 아, 테이블, 테이블, restaurant 이런 것도 연결시킬 수 있는 순발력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었냐면 전시회에 오디오 투어에 관련된 그런 어떤 공지 같은 게 나왔어요. 안내 방송. 그쵸? 자, 여러분, 전시회에서의 오디오 투어. 자, 오디오 장비에 혹여라도 problem이 있으면 우리에게 alert, 알리라고 했습니다. 이 부분이 알리다라는 alert라는 말이 report라는 보고하다라는 말과 연결이 되면서 problem이 있으면 연락하라 그랬으니까 이 장비에, 이 device에 defective가 한 점 있으면 연락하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problem이 defective랑 연결되면서 알리다, alert가 report로 연결되는 순발력 있게 동의어에 쫙쫙 밑줄 치면서 정답 처리할 수 있는 어떤 내공을 계속 쌓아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시상식장에 해당하는 거, 시상식장, 요런 거 이제 자주 등장을 하는데요. 시상식장에서 상을 타는 그 회사를 소개하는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 회사는 donate를 한다 그랬어요. donate to 어쩌고저쩌고 organization. 회사에 donate를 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귀로는 donate이 들리는 순간에 donate는 기부를 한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정답으로 우리 눈에 탁 들어온 표현이 뭐냐면 바로 contribute money라는 거예요. Donate, contribute money. Donate, contribute money. 이런 걸 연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쵸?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거 이제 자주 등장하는 표현인데 어떤 사람을 소개할 때 그 사람이 최근 한 업적, recently done, 요런 문제, recently. 최근 이 사람이 무엇을 했냐라는 표현의 정답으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바로 책을 출간하다라는 표현으로 publish the book. 제가 오바를 조금 붙여서 말씀해드리면요. 이 publish the book이라는 표현이 ABCD 보기에 나와 있으면 정답일 정도로 안 듣고도 정답 고를 수 있을 정도로 정답으로 상당히 자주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아주 좋은 그런 스킬 되겠습니다. 여러분, 책을 출간합니다. Publish a book. 책을 출간합니다. Publish a book. 이런 느낌이죠. 자, 이렇게 해서 2013년도 5월 26일 정기 토익 문제를 한번 잘 훑어봤었고요. 자, 토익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아요. 나오는 단어들이 또 등장하고 나오는 문제 유형들이 또 나오고 또 나오기 때문에 그런 유형들만 여러분들이 잘 숙지를 하고 시험장에 들어가신다면 사실은 큰 무리가 없다라는 거. 그리고 listening 같은 경우에는 점수 향상시키는데 그렇게 많은 시간이 소요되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집중해서 문제 풀어주신다면은 여러분들 목표 점수가 이제 가까이 와 있다라는 거 느끼시고요. 자, 오늘 시험 못 보셨더라도요. 분명히 오늘 시험에서 배울 수 있었던 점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을 겁니다. 자, 요런 아이들 여러분들 잘 기억하셔서 다음 달 시험에는 정말 정말 대박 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자, 오늘 푹 쉬세요. 수고하셨습니다.